안녕하세요. 사라입니다. 오늘은 제가 첫영상이에요. 그래가지고 제가 특별히 구경도 하면서 제가 만든 것을 구경도 하면서 노래도 들려드릴게요. 자, 노래 제목은 이 꽃은 바로 봄에 잘 피죠? 그러니까 이 노래의 이름은 봄봄봄이에요. 자, 한번 들어볼까요? 갑니다. 자, 꽃 들고 갑니다. 올라가죠? 사라 첫영상. 자, 춤도 출까요? 봄봄봄봄이 왔네요.
우리가 처음 만났던 향기
와우! 와우!
그때가
나 혼자 있었던 그 지역들
그 벤치 옆에 나무도 아직도 남아있네요.
우와, 우.
살아가다 보면
젖을 때도 있지만 <laughs> 가사 틀림.
말을 하며 안 될 걸 알고 있었어.
거라고 있었죠. 그대여 나와 함께.
순간 나는 바로 알았지.
왜 이렇게 가사 틀리네? 그대여 나와 함께 해줘. 이 꽃을 받아.
이 봄이 가기 전에
이제 봄 난다. 빠빠빠빠빠빠빠빠. 휘파람을 좀 볼 수가 없어요. 잘못 불어요. 휴, 휴, 휴.
다시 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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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봄이 왔네요.
갑니다.
그대 없었던 내 가슴 시렸던 겨울을 지나
자, 위에서 볼까요?
꽃잎이 피어나듯이 다시 이 벤치에 앉아 추억을 그려보네요. 사랑하다 보면 무뎌질 때도 있지만 그 시간마저 사랑이란 걸 이제 알았어. 그대여 너를 처음 본 순간 나는 바로 알았지. 그대여 나와 함께 해줘. 이 봄이 가기 전에 우리 그만 참아요. 이제 더 이상은 망설이지 마요.
바로 말할 거예요. 그대여 나와 함께 순간 난 바로 알았지. 이 꽃을 받아. 그대여 나와 함께 해줘. 너 말아야지. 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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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봄. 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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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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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봄. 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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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봄. 그녀. 진짜. 노래하지 마! 헛. 됐다. 얘는 그녀예요. 제가 꽃을 많이 많이 줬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저의 첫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전 사라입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첫! 저는 이제 갈게요. 후.